차, 차 발만 떼도 막 나가는데? 발만 떼도 막 나가. 한번 운행해보시게.
어디 그러면 지금 갔다가
예, 가, 예, 시승 한번 해보시고. 시승을 해보셔야지. 그래도 새 차에도 삼백칠십칠 킬로미터 타셨네, 우리 사장님.
어, 그 이틀 됐다니까요. <laughs> 그치.
우리가 신차가 하, 정말 우리가 많이 들어오거든. 비닐도 안 뜯고 오는 차들 많아요, 사장님.
예.
신차 때 장착하네.
에어컨 끄고 해나?
키세요? 상관없습니다. 예, 에어컨 키세요.
아직 이 차에 지금 적응도 안 돼가지고.
<laughs> 그래도 연비는 십 점 오 찍고 오시고 백오십칠 킬로미터 운행 오시고 오셨네. 예, 우회전 하십니다. 예.
아유, 전해치는 연비가 너무 안 나와서 그것도 못 들었네.
오토가 아무래도 연비가, 근데 요즘 수동도 연비 안 나오더라.
예.
우리가 봉고 쓰리 일 점 이 톤 수동 많이 해보, 해보거든요. 근데 연비 안 나오대요, 사장님.
조금 부드러운 거 같네.
왜 발 뛰셔도 지금 계속 밀고 오잖아요, 사장님.
예.
<laughs> 원래 여기 디젤 차들은 센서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못 밀어주거든. 또 터보 렉 때문에라도 안 밀어주고.
아니, 차 온다고 저 날짜가 나왔는데, 그래서 사장님은 문자를 주고받은 거예요.
예. 예. 사장님 문자 잘하시네. 나는 젊은 사람인 줄 알았어.
아유, 하고 문자로 바로 돌렸지.
<laughs> 예.
이제 저 시간에 차, 저, 시계 두 대가 있으니까 그럼 갖고 들어야지.
네. 옵션도 다르셨어요?
아이, 기본 회식이면 했어요. 뭐, 저, 저 시계.
기본만 하셨어요?
아니, 저 딜러가 그러더라고. 화물차니까 많이 들 거 없다고 그러더라고.
네, 그래요, 맞아. 있을 건 다 있네. 뭐 저기 저 사이드미러 열선 있고 핸들 열선 있고 통풍 시트 있고.
그 기본 것이던데, 이 통풍만 내가, 이 통풍도 이 기본 같아요.
네. 어.
예, 기본으로. 갑자기 지금 차를 바꿔갖고 두 달 만에 차 왔어요.
아, 아, 결정이 좀 빨리 되셔버렸구나.
나도 빨리 온 것이지 차. 예, 막
음.
신호 걸리면 항상 발을 미리 떼십시오. 이렇게. 예, 떼셔야 돼요. 그래도 막 밀어줘요.
아니, 그리고 바꾸려면 무엇이든지 장착을 하려면 세차 때 해야겠더라고.
음. 맞아요, 사장님. 맞습니다.
뭐 타다가 뭐 어찌고저찌고 그 시기가 아니고 세차 때 하려고 막.
음, 맞아요.
차가 며칠 날 온다, 금요일 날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문자를 빨리 맞췄지.
음. 그래, 그래, 주말 오신다고.
예, 그래서 차가 나는 들 줄 알았더니 뭐 여기 광주에서 승, 저시기를 차를 저리 싣고 오는 사람이 없다고.
음, 탁송 기사가.
하루가 늦어, 탁송가 하루가 늦어진다고 하더라고.
아, 원래 새 차 나오면 막 기다려지는데. <laughs> 자, 끝에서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까지 오는 동안 신호가 두 번이나 걸렸어요. 그럼 연비가 많이 떨어져 버려요, 사장님, 시내에서는. 근데 안 떨어지고 그대로 잡고 있어요, 지금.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알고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죠, 사장님?
예.
부드러워져요. 예.
딱 그 시기가.
예. 엔진 소리도 좀 더 정해졌고, 제가 처음에 차 올릴 때 딱 보니까 그때보다 정해졌어요.
그전에는 왔을 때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이제 엄청 커졌네요. 하남 산다는 이제.
옛날하고는 다르죠, 사장님.
예.
예. 에스엘 반응도 좋네요, 사장님. 잘 나오네.
해, 나는 포터만 이렇게 계속 타고, 그래서 이 저 기아를 지금 본 거는 처음으로 이렇게 갈아탔어요.
예. 음, 예.
그랬더니 지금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여기 말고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 하시면 돼요. 좌회전. 예, 일 차선 타십시오. 예. 발 떼시고. 항상 이 습관 들이셔야 돼.
아이, 아직은 적응이에요.
<laughs> 아직 괜찮아.
적응이, 적응.
<laughs> 짐을 실어도 싫든 안 싫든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좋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항상 그런 그 습관을 좀 더 바꾸셔야 돼요.
예.
예, 미리미리 발 떼시는 걸로. 엔진 소리도 엄청 조용하잖아요, 사장님. 지금 오히려 뒤차가 더 시끄러워 지금. 엔진 소리, 그죠?
예. 짐을 열어놨는데, 저,
예. 음.
뒤, 지우가 좀 더 가시고.
음, 여기 진짜 조용해. 엔진 소리가 이렇게 많이 조용해져 버려요. 이 디젤 차도 여기 프리미엄 터보로 하시면 이렇게 소음도 많이 잡힙니다.
네, 이 차 타고 이제 내가 확실히 저시가 되면 차가 이제 있은 게 두 대 갖고.
<laughs> 예, 네. 전화만 주십시오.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사장님. <laughs>
이제 그 차는 다 휘발유 차니까.
네.
그래서
코나도 휘발유구나.
예.
음, 음, 스타트 알피엠도 좋네, 사장님. 그래서 좌회전 하시면 돼. 좌회전 오르, 오르막길.
유튜브에서 보던 코스인데.
야, 그, 그러니까 지금 코스가 가는 거예요, 사장님.
예.
오르막, 오르막길도 테스트하고, 고속주행도 테스트하시고, 또 탄력주행도 테스트하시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다 해볼 수 있는 도로입니다.
<laughs> 아,
사장님도 지금 저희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시는 거예요. <laughs> 음.
저는 구독, 좋아요 여기 다 눌러놔 갖고 계속 떠니까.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laughs> 예. 지금 이 오르막 올라가는데 사장님 오십 넘어가는데도 알피엠 이천 안 써요. 원래 더 써요, 사장님.
예.
음, 알피엠 안 써요.
알피엠.
거의 안 쓰잖아요. 예. 이렇게 힘이 좋아져 버린 거예요, 이제. 네, 왼쪽으로 전용도로 한번 타보십시오. 음, 속도가 괜찮네요. 알피엠하고 속도가 괜찮아요.
힘 잘 받죠, 사장님.
예.
엑셀도 지금 많이 안 밟으셨을 거예요. 이 오르막에서.
예.
예.
많이 안 밟았어요.
예, 이 오르막에서 지금 추월하면서도 많이 안 밟았어요, 사장님.
오늘 여기 지금 같이 후배하고 같이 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이 이제 여기 오기 같이 내가 달아서 향상이 되면 너도 달아라 해갖고 온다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네. <laughs> 아, 그랬구나.
그래갖고 갑자기 또 약속이 되네. 가지고 취소하고 이제 거기는 그리고 하고.
아, 이쪽으로 타시죠, 사장님. 천천히 이쪽으로. 예. 여기서 발 떼버리세요, 사장님. 약간 오르막에다가 발 떼버리시고 오른쪽으로 빠지시. 앞차가 너무 천천히 한다. 브레이크 밟아야 되겠네, 이거. 아이고. 오른쪽 빠지시고, 그래도 발, 그냥 엑셀 밟지 마시고, 예, 한번 가보겠어요.
예, 안 밟았어요.
저기, 저. 탄력은 이미 죽어버렸지만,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밀어주는 힘이 훨씬 더 나으실 겁니다. 저 끝까지 이대로 아마 올라갈 거예요, 사장님. 한번 믿어보고 놔둬보십시오, 한번. 올라갈 겁니다. 탄력만 안 죽었으면 더, 더 차버렸을 거예요, 사장님.
아, 아까 저기서 브레이크 한번 밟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탄력이 죽어버려. 그래도 여기 차 오잖아, 사장님.